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여기 이제 제품 설명 또 제품 가격에 대해서 쭉 이렇게 설명을 해 줄 거거든요, 우리 강사들이. 그러면은 들어보시고, 아, 저 제품은 내가 사업에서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면은 사서 쓸 이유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사업하지 마세요. 사업하실 분들은 누가 사업을 하시냐면요, 아, 저 제품은 내가, 어, 이 애터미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안 벌고를 떠나가지고 평소에 내가 사서 쓰던 건데, 어? 어, 여기서 사서 쓰면은 훨씬 더 좋고 가격도 더 쌀 것 같네? 사서 쓰는 것만으로도 내가 이익이 되겠네? 이런 판단이 서시는 분만 사업자를 하시라 이거예요. 예. 그러면은 남한테 절대 피해를 안 줘요. 요 잣대 하나는 좀 가지고 계세요. 아, 내가 여기서 사업을 하든지 안 하든지 이 회사 물건을 사서 쓰는 것이 내한테 이익이겠다. 이러면은 그 회사는 정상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고 장래가 있는 회사예요. 자, 우리가 예를 들면은요, 이런 칫솔을 팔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보통 이천이백 원 할인 매장에서 팔던 거예요. 그런데 투 플러스 원 할인 행사 이런 거 하면은요, 한 천육백 원 해요. 근데 우리 지금 얼마에 파냐면 구백구십 원에 팔아요. 비싸요, 싸요? 싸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어, 뭐 금 이온이 들어가서 뭐, 어, 세균 방지를 해준다, 뭐 이런 이제 기능성 칫솔이다 그러면은요, 약국에서 다 삼천 원 이상 다 팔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구백구십 원에 파는 거예요. 사서 써볼만 하죠. 예. 자, 우리 이제 이런, 어, 화장품들도 지금 이제, 어, 아주 낮은 가격에 팝니다. 화장품에 여러분들 광고비, 뭐, 모델료, 거기에다 막 각종 잡지에 프린트, 종이값, 인쇄비, 그런 것이 다 화장품 가격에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네. 심지어는 막 샘플 나눠주면은 그 샘플이 공짜인 것 같은데 본품 사는 사람이 그 돈 다 내고 있다는 거 아시죠? 모르셨어요? 예. 그 본품 사는 사람이 다 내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는 샘플도 안 만들어요. 왜? 본품 사는 사람 억울할까 봐서. 그 대신에요, 본품을 가지고 가서 써보세요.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은 쓰던 거라도 반품을 하세요. 그래서 보통 화장품이요, 평균 반품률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있어요. 왜? 자기 피부에 잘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어, 천연 화장품일수록 알러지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때요? 복숭아 먹고 알러지 생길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화장품도 뭐 그렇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 반품이 일어나는데, 저희는 그 우리 업계 평균 반품률의 이십분의 일밖에 반품이 안 일어나요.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일어나요.
이거는요, 기적적인 거예요. 예. 더구나 막 쓰던 것도 반품해 준다고 하는데도 어, 많은 분들이 애터미를 너무 아껴주시는 것 같아요. 예. 어떻든지 간에 이런 제품을 우리는 지금 현재 엄청 싸게 판다 하는 겁니다. 저희 이제 어, 개발하고 이렇게 어, 연구실하고 같이 원료 막 뭐 들어가는 건지 이런 거 저희는 알잖아요. 그러면요, 이런 제품이요, 하나예요. 시중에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받는 제품에 비해서 저희는 절대 안 떨어진다는, 내용 면에서는, 기술 면에서도, 그 다음에 유효성분 함량 면에서도 절대 안 떨어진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예, 가격은 앱솔루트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당. 그러니까 화장품, 프리미엄급 화장품 치고는 정말 싼 가격이라 하는 거예요. 자, 품질 직접 써보면 확인할 수 있죠. 가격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여기 오셨으니까 일단은 내가 소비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이거를 결정을 하세요. 그래서 싸고 좋으면은 소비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나만 쓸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좀 소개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한 사람 두 사람 소개를 해나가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일을 하는 방법은요, 각자 개인 사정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업으로 뛸 수도 있어요. 왜? 현재 직업이 없으면 전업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내가 현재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어, 노후 대책도 안 되고 미래가 보장이 안 된다. 그래서 나는 이 업을 바꿔야 되겠다. 그러면은 일단 부업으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각자 사정에 맞도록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것이 좋다 하는 겁니다. 애터미는 절대 품질의 제품을 절대 가격에 파는 그런 정책을 쓰고 있어요. 절대 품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상, 지금 현재 기술로서는 이상 품질이 없다 하는 것을 먼저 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누구도 우리보다도 더 낮은 가격에 팔 수 없다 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요. 그러니까 절대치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그 이상 할 수 없는 것, 이거를 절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화장품이든 뭐든지 간에 정말 더 이상은 없다 하는 그런 품질 목표를 정하는 거예요. 뭐를 하더라도 절대 품질의 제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가격에 판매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알리는 거, 그것만으로도 사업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애터미의 철학 중에 하나가 어, 애기 철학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우리는 절대 고객을, 고객을 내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파트너들을, 후배들을 여러분들이 내 돈을 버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어, 목장에서 목장주가 젖소를 잘 돌봐주는 것은 젖소 자체를 위한다기보다는 젖소로부터 우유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젖소를 잘 돌봐주는 것은 목적이 있어요. 우유가 목적이에요. 우유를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젖소를 계속해서 밥 먹여주고 잘 돌봐주는 목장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예. 그런데 자, 아기를 키우는 엄마는 어때요? 아기로부터 꼭 뭐를 얻기 위해서 아기를 잘 돌봐주는 건 아니죠. 그렇죠? 아기가 정말 어, 사랑스럽고 잘 되기를 바라고 이렇게 해서 아기 자체의 목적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젖소 철학, 아기 철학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애터미에서는 아기 철학을 가지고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을 우리가 회사가 잘 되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여러분에게 목적을 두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수단이 되면 안 된다. 반드시 궁극의 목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저희 사원 일 번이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만이 영을 가지고 있어요. 영, 스피릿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귀한 존재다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어, 수단으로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경영 목표 일 번이 고객의 성공이에요. 보통은 회사가 잘 되는데 고객을 이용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고객 자체의 성공이 저희 회사의 경영 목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회사는 망할까요? 더 잘 될까요? 더 잘 되더라고요. 예, 정말 고객을 진정으로 성공시키겠다. 고객에게 정말 좋은 제품을 정말 싼 가격에 주겠다. 그래서 고객을 섬기고 우리 고객들이 이 제품을 가지고 가서 어? 소비자로서도 만족을 하고 또 이웃에게 소개를 했을 때도 정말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고객을 성공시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경영을 하니까 망하는 게 아니고 더 잘 되는 거예요. 정말 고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리고 어, 고객을 성공시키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경영을 하다 보니까 경영이 점점점 잘 되고, 이것이 한국에서만 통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에 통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해외 진출을 할 때 보면은 저희 법인이 먼저 들어가는 경우보다는요, 제품이 먼저 들어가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어, 각국에 이렇게 물건들이 먼저 흘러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제품이 싸고 좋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수당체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유통으로서 제품이 흘러 들어가도록 그렇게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저희는 또 전 세계가 global one 마케팅이에요. Global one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한국에다만 등록을 하면은, 한국 회원으로만 등록을 하면은 우리가 진출해 있는 다른 나라에 별도로 등록을 안 해도 여러분의 파트너, 하선들이 계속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거요, 대단한 거예요. 지금까지 미국의 회사들도 글로벌 마케팅을 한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각국에 가가지고요, 새로 등록을 해야만 그쪽 라인이 인정이 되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냥 한국에서만 등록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밑에 한국 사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가다가 그 사람이 예를 들면은 미국 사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 등록을 시켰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쭉 내려가다가 멕시코 사람이 또 등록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밑에 멕시코 사람 밑에 이제 또 뭐 어디 어 인도네시아라든가 싱가포르라든가 이런 데 등록이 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다시 이제 앞으로 중국에 진출을 하면 중국으로 라인이 뻗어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국어를 할 줄 몰라도요, 여기 앉아가지고 애터미 한국 코드 하나만 가지고도 글로벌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여기 앉아서도 글로벌 비즈니스, 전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시스템을 애터미가 만들어놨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오신 분들 보니까 막, 어, 뭐 팔 년 됐다, 구 년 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는 너무 늦게 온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애터미는요, 맨 먼저 온 사람이나 지금 온 사람이나 십 년 후에 온 사람이나 백 년 후에 오는 사람이나 다 똑같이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놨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이게 수당이라는 것을 상한선을 요렇게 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연간 십억 이상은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벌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늦게 왔어. 그래도 나중에 십억 가요, 못 가요? 가죠. 나중에 나중에 왔어. 여러분들 후배도 왔어. 똑같이 되는 거예요. 십 년 전에 와가지고 임페리얼 마스터 된 사람이나 지금 온 사람이나 같은 조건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십 년 전에 와가지고 임페리얼 되는 거하고 지금 와가지고 임페리얼 되는 거하고 어느 것이 더 쉬울 것 같아요? 지금이 훨씬 더 좋죠. 지금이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왜? 그때는요, 진짜 사람도 몇 명 안 모여. 제가 첫 세미나에요, 열일곱 명 모아놓고 강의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막 글로벌로 나간단 말이야. 어?
그 익산에서 망한 오리탕 집에서 강의를 했는데, 응? 그때 어? 당신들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어? 익산에서 세금을 개, 개인 소득으로서 세금을 제일 많이 나온 사람들이 여기서 나올 거다. 그런데 지금 나왔어요. 박청수 어, 임페리얼이요. 막 치과 의사 선생님 막 뭐 이런 분들보다도요 세금 훨씬 많이 낸대요. 자기가 일 등이래요. 개인 그 사업자로서는. 그렇게 실제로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열일곱 명 모아놓고요, 우리가 막 글로벌로 나갈 거라고. 어? 막, 어? 그, 저 크라운 마스터 되면은 막 에쿠스를 주겠다고요. 근데 제가 그때 타고 갔던 차는요, 이백팔십만 원짜리 중고 카니발 타고 가가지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그때, 어, 같이 있었던 사람 중에요, 어, 지금 다 성공한 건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으라고 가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도요, 자, 세상이 변하고 바뀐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변하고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 돈 벌었던 거, 기존에 했던 거 지금 계속 하려고 그러면요, 여러분들 답 없어요. 왜? 열심히 안 했나요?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요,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삼 년, 오 년 동안 해가지고요, 제대로 되는 일이 아니라고 그러면요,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시대에는 뭐가 오는가, 그런 것을 미리 예측을 하고요. 그래서 미리 앞에 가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먼저 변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이 앞서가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 어? 어이구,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단계라고 다 같은 다단계가 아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여기 있는 물건들 중에서 정말 싸고 정말 좋으면은 여러분들 손해 나는 거 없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소개했을 때 양심 거리끼는 게 없다 이거예요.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 세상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것일 뿐이지, 내가 양심에 꺼리지 않으면 우리는 당당할 수 있, 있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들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모두가 다 정말 애터미 제대로 알아보시고, 지금 얼마나 답답한 세월이에요, 지금. 사실 우리 자녀들 일자리 없어서, 어? 우리 때는 그래도요, 대학 졸업장만 가지면은요, 다 뭐 다 취직들 하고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막, 어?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도, 어? 일자리가 없어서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부모님들이요, 어, 자녀들 앞으로 살아갈 문제 좀 다 해결해 놓으세요. 야, 걱정하지 마. 지금부터는 엄마가 아빠가 네 먹고 살 거, 네 애기들 먹고 살 것까지 내가 다 해결해 놓을게.
애터미라는 걸 내가 만났거든. 예, 그래서 야, 너네한테 내 노후 부담 안 주려고 내가 이거 시작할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오늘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정말 싸고 좋은 생필품, 한 번 쓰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생필품을 가지고 지금 내가 일을 시작을 했다. 그런데 내 주변에 보니까 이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면은 그 중에는 분명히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좀 나는 반팽이고 난 좀 띨띨했다, 공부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새로운 희망을 가지세요. 예, 희망을 가지셔도 돼요. 시대가 변했어요. 지식 정보화 사회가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 단말기 다 가지고 계시죠? 지식이 어디 들어있어요? 스마트폰 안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정보가 거기 다 들어있어요. 지금 사람들마다 모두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지식 정보화 사회가 완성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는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돈을 버는 시대가 아닌 거예요. 그럼 그 다음 시대가 뭐 어떤 시대가 올 거냐 하는 거예요. 지금 정, 지식 가지고 돈 벌어요? 못 벌어요. 스카이 나와도 지금 일자리가 없어서 난리들이란 말이에요. 왜? 지식 정보 사회가 끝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다음 세대는 어떤 세대가 올 거냐 하는 거예요. 학자들은 이렇게 해요. 꿈의 사회가 온다. 꿈의 사회. 응? 드림 소사이어티가 온다 이거예요. 꿈꾸는 자가 성공하는, 누가 꿈을 잘 꾸느냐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왜 꿈을 꾸는 자가 성공을 하냐면은 초연결 사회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Hyper connected society가 오고 있다 하는 거예요. 이 초연결 사회라고 하는 것은요, 나로부터 시작을 해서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연결만 되면은 그 사람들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소득을 받을 수 있는 연결이 중요한 사회가 오는 거예요. 내가 뭘 많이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머릿속에 지식이 얼마가 있느냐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지금 공부 잘한 사람들이 다 어, 출세하고 취직 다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시대가 끝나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다음 시대가 뭐, 뭐라고 그랬어요? 꿈의 사회, 드림 소사이어티가 오는데 왜 꿈을 꾸면 자가 성공하냐면은 연결 사회이기 때문에 그랬단 말이에요. 초연결 사회, hyper connected society가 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밑에 엄청난 사람들이 연결이 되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 시대가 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지금 이 시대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공할 거냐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애터미 사업이에요. 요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것만 알면은요, 여러분, 이것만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이 뜨이면은요, 여러분들 노후 걱정 안 해도 돼. 여러분들 자식들도 걱정 안 해도 돼. 손자 때까지, 삼 대까지 다 먹고 살 수 있어요. 오늘 좀, 오늘 졸지 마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어보시고, 예? 그래 나도 한번 성공해서, 어? 정말 내 사랑하는 사람들, 어? 정말 그냥 번듯하게 한번 살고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내가 진짜 도와주면서 살겠다. 어? 여러분들 그런 마음이 있으면 열정이 생겨요. 진짜 어려운 사람들 내가, 어? 형제간 중에, 친척 중에, 친구 중에 어려운 사람들 때문에라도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되겠다고 오늘 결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